함께 나눌 말씀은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 절 말씀 우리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날이 새매 상관들이 부하를 보내어 이 사람들을 놓으라 하니 간수가 그 말대로 바울에게 말하되 상관들이 사람을 보내어 너희를 놓으라 하였으니 이제는 나가서 평안히 가라 하거늘 바울이 이르되 로마 사람인 우리를 죄도 정하지 아니하고 공중 앞에서 때리고 옥에 가두었다가 이제는 가만히 내보내고자 하느냐. 아니라 그들이 와서 친히 와서 우리를 데리고 나가야 하리라 한데 부하들이 이 말을 상관들에게 보고하니 그들이 로마 사람이라 하는 말을 듣고 두려워하여 와서 권하여 데리고 나가 그 성에서 떠나기를 청하니 두 사람이 옥에서 나와 루디아의 집에 들어가서 형제들을 만나보고 위로하고 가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오직 주님의 영광만을 위하여 이런 제목입니다. 어, 사도행전 십육 장에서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에 갇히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죠. 근데 오늘 삼십오 절에 보면 날이 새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불과 이게 하룻밤 사이의 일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제 빌립보에서 바울과 실라가 잡혔고 그날 죽기 직전까지 매를 맞고 어, 빌립보 지하 감옥에 갇혔고, 그럼에도 그 안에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고 어, 그 하나님의 강력한 역사가 임했고, 그로 말미암아 간수가 구원받는, 그의 가족이 구원받고 세례받는 역사들이 있었고, 그러고 나서 날이 샜다는 거예요. 참 긴 일인 것 같고 아주 오랜 일인 것 같은데요. 하룻밤 사이의 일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한번 되돌아볼까요? 그 하룻밤 사이에 하신 일들이 얼마나 많은가 하는 거예요. 네. 오늘 저 여러분들이 아, 우리가 어제 하룻밤을 지나고 오늘 아침이 되지 않았습니까? 예. 어떻게 보면 뭐 어제와 오늘 우리들의 일상이 뭐 별로 달라지지 않은, 어제가 오늘이고 오늘이 내일 같은 그런 삶을 살게 될지 몰라도, 그러나 어, 저 여러분들이 하룻밤을 지낼 수 있었다고 하는 이 시간은 사실은 어, 그 안에 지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슬과 같은 은혜로 함께 하셔서 간밤에도 또 어제도 우리가 은혜 안에서 보내게 되었다라고 하는 걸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하나님은 언제나 변함없이 우리와 함께 한다, 이 사실을 잊지 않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삼십오 절에 보니까 날이 새매 상관들이 사람들을 보내서 바울과 실라를 풀어줘라 라고 얘기했다는 거예요. 이 얘기는 뭘까요? 아, 아마 어제 음, 거의 죽기 직전까지 매를 때리고 감옥에 가둔 것으로 바울과 실라에게 충분히 어, 뭐라고 그럴까요? 경고 또는 어, 책임을 지웠다라고 판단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풀어줘라 라고 말을 합니다. 근데 삼십육 절에 보니까 이제 간수가 그 말을 전해 듣고 바울에게 말합니다. 당신들을 풀어주라고 한다. 그러니까 끝에 보면 평안히 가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간수가 볼 때 감옥에서 어쨌든 간에 도망쳐 나왔으니까 간수가 볼 때는 뭔가 조금 불편한 일이 생기지 않을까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제 석방 명령이 나왔으니까 가도 된다, 이런 표현인 것 같습니다. 문제는요, 삼십칠 절이에요. 읽어보겠습니다. 바울이 이르되 로마 사람인 우리를 죄도 정하지 아니하고 공중 앞에서 때리고 옥에 가두었다가 이제는 가만히 내보내고자 하느냐? 아니라 그들이 친히 와서 우리를 데리고 나가야 하리라. 어, 바울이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볼 때에 음, 지금 이제 어젯밤에 그 모진 일들이 있었어요. 근데 우리 생각에는 그 모진 일들이 생길 때에 그런 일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 로마 시민권의 그 좀 효과를 사용했으면 좋았을 법한데 바울이 왜 그랬을까? 뭐 이런 생각도 해봐요. 그러나 어쨌든 지금 바울이 이제 이 상황에서 어, 내가 로마 시민권자인데 당신들이 나를 재판도 하지 않고 이렇게 두들겨 패고 옥에 가둔 것은 그냥 넘어갈 일이 아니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 뒤에 사도행전 이십이 장에 보면 바울은 태어나면서부터 로마 시민권을 갖고 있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어, 그럼 로마 시민권이 도대체 뭐길래, 뭐길래 그러냐 하는 거예요. 몇 가지 특권이 있는데요.
첫째로 로마 행정구역 안에서는, 거기가 식민지든 뭐 로마든 로마의 행정권이 미치는 지역에서는 철저하게 그 나라 법이 아닌 로마법에 따라서 보호를 받습니다. 두 번째는 어떤 재판을 받아야 되는 상황이 있어도 내가 재판 받겠다고 동의를 해야 로마 시민권자는 재판을 받을 수가 있어요. 내가 받지 않겠다고 하면 재판할 수 없는 거예요. 엄청난 권리죠. 세 번째는 뭐냐면 어쨌든 내가 뭐 재판을 받겠다고 해서 재판을 받았어요. 근데 너무 불합리하고 옳지 않아요. 그럴 때는 나 당신들한테 재판 받지 않겠다. 황제에게 로마에 가서 황제에게 직접 판결받겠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건 엄청난 특권인 거예요. 근데 이런 특권을 바울이 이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뭐라고 말하냐면 죄도 정하지 않고 라고 말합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제대로 된 재판도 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소자들이 자기들의 사욕을 감추고 분노해서 거짓으로 그럴듯한 명분을 만들어서 하는 그 고소만 듣고 내 말도 들어봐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저 사람들의 얘기만 듣고 당신들은 나를 두들겨 패고 옥에 가뒀다라는 말을 하는 거예요. 정식 재판을 하지 않았다. 그러면서 이제는 가만히 내보내고자 하느냐. 가만히라고 하는 건 너희들이 잘못했다는 것을 이제서야 깨닫고 지금 그거를 무마하려고 이렇게 하는 행동은 옳지 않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느냐? 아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라. 이 말은 어, 이, 이 빌립보 관리들의 행태에 대하여 바울이 상당히 지금 분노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얘기를 들은 이 관리들이 난리가 난 거예요. 왜냐하면 로마 시민권자를 잘못 건드리면 어떤 상황이 생기냐면 그 사람이 로마 시민권자라 하더라도 로마 시민권자를 로마법에 어긋나게 대하면 저 사람의 로마 시민권이 박탈되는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지금 한마디로 난리가 난 거예요. 뒤에서 보면 어떤 천부장은 그런 얘기도 하잖아요. 내가 나는 엄청난 돈을 주고 로마 시민권을 샀다. 이런 얘기도 하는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로마 시민권이 한마디로 이 관리들이 자칫하면 흔한 말로 망하게 생긴 거예요. 한순간에. 바울 한 사람을 제대로 다루지 못해서 그런 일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일단 그런 내용들이고요. 그리고 삼십팔 절 삼십구 절에 보면 이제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아, 로마 시민권자라는 얘기를 듣고 다들 지금 안절부절해서 와가지고 지금 이제 뭐 흔한 말로 난리가 난 거죠. 그런 상황이 됐어요. 그래서 떠나기를 청한다라고 하는, 정중하게 떠나기를 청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십 절 말씀입니다. 읽어봅니다. 두 사람이 옥에서 나와 루디아의 집에 들어가서 형제들을 만나보고 위로하고 가니라. 아마 이 빌립보 감옥에서 출소하자마자 뭐 그냥 하루 만의 일이지만 바로 어디로 갔느냐, 루디아의 집으로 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말씀드렸던 것은 루디아의 집에서 그 빌립보 교회가 태동하게 되고 또 아마 많은 성도들이 거기에 모여 있었던 장소였기 때문이 아닌가. 근데 거기서 형제들을 만나보고 위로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잘 생각해 볼까요? 지금 누가 위로를 받아야 되나요? 복음 증거하다가 그 잘못도 없이 잡혀 들어가지고 죽을 만큼 두들겨 맞고 밤새 동안 감옥에서 갇혀 있다가 아침에 나온 사람이 위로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위로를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바울과 실라가 다른 루디아를 포함한 사람들에게 위로를 받아야 맞는 거죠. 근데 오늘 말씀을 가만히 보면 그렇게 하지 않고 바울과 실라가 오히려 루디아 집에 있는 믿음의 형제들을 위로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하루 저 여러분들이 이 세상 믿음으로 살아가면서 우리는 다 그런 생각들을 하고, 만약에 저 여러분들이 바울과 실라와 같은 입장이었다고 한다면 우리는 나는 마땅히 위로해줘 받아야 돼. 저 사람이 나를 위로하지 않는 건 아주 잘못된 일이야. 아주 기분 나쁜 일이고 저 사람이 잘못하는 거야. 나는 아주 그것 때문에 불쾌해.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가 다른 말로 생각을 바꿔서 우리가 다른 사람을 위로할 수 있는, 나도 위로받아야 되는 사람인 건 분명할 수 있지만, 그러나 내가 오히려 다른 사람을 위로할 수 있다면 오히려 그게 더 큰 축복이 아닌가. 내가 돈이 없지만 그래도 나보다 좀 더 어려운 사람을 위로할 수 있는 내 오늘의 삶이 하나님 앞에 감사할 일이 아닌가. 세상 일들이 내가 원하는 대로 다 해결되진 않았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또 세상 일 때문에 힘겨워하고 있는 이들을 위로할 수 있는 것이 더 큰 은혜가 아닌가. 내 몸 컨디션이 그렇게 다른 사람보다는 좋지 않지만 그래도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고, 또 그것마저도 하지 못하는 이들을 위로하며 또 기도할 수 있는 것이 더 복된 일이 아닌가, 우리는 그런 생각을 해봐요. 어, 본문 정리를 좀 해보면, 오늘 바울이 빌립보에서 당했던 고난은 사실은 애매한 고난, 억울한 고난이에요.
안 당해도 될, 안 당했으면 어떨까 싶은 고난인데, 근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건 그 고난의 과정들을 통해서 이 빌립보 감옥 간수의 구원이 있었고 그 가정의 구원이 있었다. 그래서 결코 바울과 실라의 고난은 애매한 무가치한 고난은 아니었다라고 하는 거고요. 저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이런저런 상황들이 우리에게 있잖아요. 근데요, 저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우리들의 삶이 때로는 고난이 있고 힘들고 어려워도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수 있다면, 바울과 실라가 남의 얘기니까 우리가 이렇게 지금 편하게 말하는 거지, 그게 우리였다면 우리는 지금 병원에 중환자실에 가서 누워 있을 거예요, 다. 예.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이 삶, 이 삶이 고난이지만 또 되돌아보면 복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봐요. 오늘 그걸 살펴보고 싶은 것은 바울의 모습이에요. 바울에게는 뭐가 있어요? 로마 시민권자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특권이 있었어요. 근데 바울이 이 특권을 자기 자신의 고난을 왜 면하는데 이 특권을 쓰지 않았다는 거예요. 네. 내 앞에 닥친 나의 개인적이고 이기적이고 인간적인 일을 해결하기 위해서 바울은 로마 시민권자라고 하는 막강한 특권을 사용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럼 뭘 왜 사용했느냐? 맞을 거 다 맞고 감옥에 갇힐 거 다 갇히고 흔한 말로 당할 거 다 당하고 나서 로마 시민권자라고 하는 이야기를 꺼내는 거예요. 왜일까 하는 거죠. 그건 거예요. 이 관리들이 앞으로 빌립보에서 복음을 증거하는 앞으로의 복음 증거의 과정에 더는 오해하거나 시기하는 사람들의 모함과 그런 고소에 휘말려서 앞으로 빌립보에서의 바울의 복음 전도를 방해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바울은 로마 시민권의 특권을 꺼낸 거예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보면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 저 여러분에게 많은 특권들이 있어요. 없다고 말씀하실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아요. 우리에게는 많은 특권이 있어요. 근데 그 특권이 물론 바울과 같이 뭐 로마 시민권자 같은 대단한 특권은 아닐 수 있다 하더라도 오늘 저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그 특권을 무엇을 위해서 우리가 쓰고 있느냐 하는 거예요.
세상에는 자기들에게 주어진 특권을 가지고 자기의 사욕을 채우고 다른 사람들을 짓밟고 뭐 이런 나쁜 사람들도 많이 있잖아요. 우리는 그들을 보면서 분노하죠. 근데 반대로 오늘 저 여러분들이 나에게 주어진 특권을 우리가 어떻게 쓰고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바울은 어떻게 했느냐? 자기를 위해서 충분히 쓸 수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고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 복음 증거의 사명을 감당하는데 방해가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하여 그 특권을 사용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하루 여러분, 저 여러분들이 오늘 이 아침에 이 새벽에 성전에 나와서 기도할 수 있다고 하는 것, 이것 자체가 우리에게는 엄청난 특권이에요. 또 오늘 하루 저 여러분들이 어쨌든 하루를 이십사 시간이 팔만 육천사백 초가 우리에게 주어졌다고 하는 것도 어마어마한 특권인 거예요. 이 특권을 우리가 무엇을 위해 쓸 것인가? 각자 상황은 다 다르죠. 그러나 어쨌든 우리들에게 주어진 이 특권을 오늘 무엇을 위해 쓸 것인가 하는 거예요. 기왕이면 나를 위해서도 쓸 수 있지만 기왕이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오늘 하루 내게 주신 특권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복된 성도님들 다 되셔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미안해 하시면 어떨까? 야, 너 내가 그런 게 있는데 너를 위해서만 쓸 줄 알았는데 야, 나를 위해서 그렇게 해주다니 고맙다. 그래서 성경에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는 그런 오늘 하루의 삶이 되실 수 있기를, 작은 특권이라도 작은 영향력이라도 주님 영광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그게 복임을 기억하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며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빌립보에 일어났던 바울과 실라의 사건들을 저희들이 바라봅니다. 하룻밤 사이 있었던 일이지만 참 십 년같이 길게 느껴지는 고난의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과 실라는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고 찬양했고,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강력한 성령의 능력으로 바울과 실라를 감옥에서 풀어주셨습니다. 고통이 있었지만 그 과정을 통해서 빌립보 간수의 가정이 구원받는 은혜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특별히 바울에게 로마 시민권자의 막강한 세상적인 특권이 있었는데 바울은 그 특권을 자기 자신의 일신의 영예를 위해서 사용하지 않고 모진 모욕과 고난을 당하고, 그리고 나서 앞으로 하나님의 복음 증거를 하기 위하여 방해가 되는 일들을 미리 방지하는 그런 주님 영광을 위하여 바울에게 주어진 특권을 사용하는 모습을 바라봅니다.
오늘 바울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하루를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저희들에게 지금 있는 이 모습, 이 상황, 이 상, 이 조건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 앞에 부족하니까 돈도 명예도 권세도 건강도 세상 것도 더 달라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달라고만 요구하고 있는데, 하나님 오늘 하루만이라도 우리가 생각과 관점을 바꿔서 지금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이 많은 것들을 특권으로 여기고 이것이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어떻게 주님 영광 위해서 내가 쓸 수 있을까? 저희들이 한번 고민해보는, 그리고 그렇게 주님 주신 삶을 주님 영광 위해서 사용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우리가 더 마음껏 주님 영광에 살 수 있도록 더 많은 은혜와 축복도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 영광 위해서 내게 주어진 시간, 내게 주어진 생명, 내게 지금까지 주어진 건강, 물질, 영향력 조금이라도 주님 영광 위해 사용하는, 그래서 오늘 하루에 우리의 삶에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는 하나님이 기억해 주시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